빽빽하게 들어선 숲과 나무, 일곱 봉우리에 둘러싸인 산의 도시. 우리는 지금 세계적 가치와 탁월한 아름다움을 지닌 대체 불가능한 공간, 울산에 있습니다. 먼 옛날 공룡의 시대에도 8,000년 전 선사인들에게도 이곳은 풍요의 땅이었습니다. 선사인들이 고래의 꿈을 쫓아 바다로 갔듯이 울산은 태화강을 지나 드넓은 동해바다로 나아가며 대한민국을 경제대국으로 이끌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도시의 아름다움이란 자연이 빚어낸 멋진 풍경, 전설이 깃든 기암괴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공간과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거대한 도심공원의 상징이 된 울산 대공원이 그러했고, 도심의 허파가 된 십리대숲이 그러했고, 모두의 정원이 된 태화강 국가정원이 그러했습니다. 도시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공존에 있습니다. 하나의 공간을 인간과 동물이 함께 나누고 놀라운 경제성장에도 환경을 지키며 오랜 전통과 역사를 현대적 감각으로 되살려 전 세계인들과 같이 즐기고 체험하는 것. 결국 도시를 꽃피우는 건 사람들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꿈꾸는 것은 지속가능한 도시의 아름다움입니다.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도심숲을 만들고 정원을 만들어 도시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 이 모든 노력은 울산을 더 매력적인 도시로 만들려는 우리의 아름다운 도전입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 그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는 도시는 역시 울산입니다.